크기 vs 힘. 당신의 근육은 제대로 성장하고 있나요? 근육 성장은 두 가지 중요한 메커니즘으로 이루어집니다. 바로 근섬유 비대와 근형질 비대입니다. 먼저 근섬유 비대는 근육의 수축 단위인 근원섬유의 크기와 수가 증가하는 과정입니다. 무거운 중량과 낮은 반복 횟수의 훈련으로 자극되며 근력과 폭발적인 힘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적이죠. 반면 근형질 비대는 근원섬유를 둘러싼 반유동성 물질인 근형질의 양이 증가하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은 중간 무게와 높은 반복 횟수로 자극되며 근육의 지구력과 에너지 저장 능력을 강화합니다. 중요한 건 두 가지가 서로 다른 효과를 낸다는 것입니다. 근섬유 비대는 강한 힘을, 근형질 비대는 더 큰 근육 부피를 만들어줍니다. 따라서 목표에 따라 훈련 방법을 달리해야 합니다. 근력을 키우고 싶다면 무거운 중량, 근육 크기를 늘리고 싶다면 고반복 훈련이 필요하죠. 하지만 균형 잡힌 훈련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육 불균형과 과훈련을 피하기 위해 두 가지 비대 메커니즘을 모두 활용하세요. 근육 성장은 단순한 반복이 아닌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